예순 대 남성과 결혼한 마흔 대 여성은 행복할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는 마흔 대 여성이 예순 대 남성과 결혼하면 결혼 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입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것처럼 대부분 사람들은 비슷한 나이의 파트너를 찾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면 함께 사는 것이 더 수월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나이 차이가 너무 크면 주변 사람들이 항상 당신을 이상하게 보고 이 문제는 믿을 수 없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행복에 대한 고정된 기준은 사람마다 생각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두 사람이 같은 가치관을 공유하고 서로를 이해한다면 결혼 생활이 오래갈 수 있고 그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은 좋은 물질적 조건과 풍요로운 삶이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세 여성의 개인적 경험을 통해 나이 차이가 큰 결혼 생활이 어떤 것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천 여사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올해 첸 여사는 오십이 세입니다. 그녀가 지금의 남편과 결혼했을 때 그녀는 마흔삼 세였고 그녀의 남편은 육십이 세였습니다. 왜 자신보다 훨씬 나이가 많은 남자를 선택했나요? 여기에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천 여사는 원래 행복한 가정을 꾸렸지만 마흔두 세 때 사고로 전 남편의 목숨을 무자비하게 잃고 두 어린 자녀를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시골 생활은 힘듭니다. 천 여사는 농사에만 의지하고 있고 그녀의 빈약한 수입으로는 아이들의 학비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녀가 자식의 미래를 걱정하고 있을 때 같은 마을에 사는 친절한 자매가 그녀를 지금의 남편에게 소개해 주었습니다. 신사는 은퇴한 간부입니다. 그의 아내는 수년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혼자 살고 외로움을 느낍니다. 그는 농촌 생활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했고 천 여사를 만난 순간부터 두 사람은 매우 친해졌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는 첸 씨의 곤경에 대해 알게 된 후 매우 동정심을 느꼈고 첸 씨가 아이들을 학교에 보낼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도움의 손길을 내밀 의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천 여사는 이것이 그녀와 그녀의 아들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고 신중하게 고려한 끝에 그녀는 자신보다 훨씬 나이가 많은 이 남자와 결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 첸 씨와 그녀의 남편의 관계는 다소 지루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들은 그저 살기 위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남편의 행동 중 일부가 조금씩 최 씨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제 남편은 학력이 좋습니다. 그는 종종 아이들의 숙제를 인내심 있게 도와줍니다. 아이들이 어려운 문제에 부딪히면 그는 항상 자신의 아이들에게 하듯이 인내심 있게 설명합니다. 게다가 그는 도시인다운 면모를 전혀 보이지 않고 종종 진 여사와 함께 밭에서 농장일을 하러 가는 일을 주도적으로 맡았다. 그는 또한 자신의 지식을 사용하여 첸 여사에게 가족의 식물 재배 방법을 개선하는 방법에 대한 조언을 제공합니다. 제 남편은 육십 세가 넘었지만 여전히 건강하고 정신력이 매우 예리합니다. 나중에 그는 자신의 땅에 온실을 짓고 야생채소를 재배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의 아이디어는 훌륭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매년 그의 가족의 수입은 야생채소를 판매함으로써 상당히 증가했습니다. 첸 여사는 나이 든 남자와 좋은 삶을 살고 싶다면 행복을 위한 두 가지 핵심 조건이 있다고 믿는다. 첫째, 경제적 여건이 너무 다르면 안 됩니다. 그래야 돈 때문에 삶에서 갈등이 너무 많아지지 않을 겁니다. 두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성격입니다. 사람의 성격이 나쁘면 아무리 금과 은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좋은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지금 제 남편은 일흔대이고 건강은 확실히 예전만큼 좋지 않습니다. 가끔 사소한 병이 있습니다. 하지만 첸 여사는 불평이 없었다. 그녀는 남편이 온 가족의 은인이라는 것을 마음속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남편을 온 마음으로 돌보았다. 남편의 도움이 없었다면 아이들은 결코 대학에 성공적으로 진학할 수 없었을 것이고 그녀의 가족은 지금처럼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루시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루 여사는 서른아홉 세 때 전 남편과 이혼했습니다. 마흔다섯 세 때 당시 육십 세였던 현 남편과 결혼했습니다. 루 여사가 그를 선택한 것은 경제적인 이유가 아니라 두 사람이 특별한 이해심을 가지고 정신적으로 잘 맞았기 때문이다. 루시의 남편은 수년간 교사로 일해온 선생님입니다. 그는 아름다운 서예를 가지고 있으며 종종 인터넷에 기사를 게시합니다. 그는 매우 재능 있는 사람입니다. 루 여사는 특히 남편의 이런 자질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남편 역시 루 여사가 미용실을 오픈하기로 한 선택을 칭찬했습니다. 남편은 여자들은 아름다움을 사랑해요. 자연이죠. 취미를 직업으로 바꾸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라고 말했다. 루씨가 남편과 결혼하기로 결정했을 때 그녀의 가족은 강하게 반대했다. 가족 모두는 그녀가 노인을 찾는 것보다는 비슷한 나이의 사람을 찾아서 삶이 편해지기를 바란다. 그들을 루씨가 항상 그를 돌봐야 하고 그녀의 삶이 매우 힘들 것이라고 걱정한다. 하지만 루 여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인생에서 진정으로 당신을 이해하고 당신의 영혼을 공유하는 사람을 만나는 것은 드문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녀의 의견으로는 나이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두 사람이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영적인 차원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할 때 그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루 여사와 그녀의 남편은 지금 육 년째 결혼 생활을 하고 있으며 지난 육 년 동안 두 사람의 관계는 매우 좋았습니다. 제 남편은 매우 배려심이 많고 사려 깊어요. 루 여사가 삶이나 사업에서 불쾌한 일을 겪을 때 그녀의 남편은 항상 그것을 가장 먼저 알아차리고 그녀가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도록 도와줍니다. 게다가 남편은 나이가 많지만 전혀 고지식하지 않습니다. 특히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좋아하고 항상 시대의 추세를 따라갑니다. 이런 남편 때문에 루 여사는 그를 점점 더 사랑하게 되었다. 마지막으로 송 여사의 경험을 들어보겠습니다. 송 여사의 감정 여정은 기복이 심했다고 할 수 있다. 그녀는 스물여덟 살 때 기혼남과 사랑에 빠졌다. 나중에 임신해서 딸을 낳았다. 그녀는 팔 년 동안 그 사실을 모른 채 여주인이었다. 송 여사는 마침내 그 남자가 아내와 이혼하기를 기다렸지만 그 남자의 가족들로부터 강한 반대에 부딪혀 결국 그와 함께하지 못하게 되었다. 송이 여사는 아이를 친정으로 데려가는 수밖에 없었고 이는 친정 부모에게 많은 부담을 줬다. 하지만 송 씨는 자신과 아이들을 부양하기 위해 열심히 일해야 했습니다. 송 씨는 마흔두 세 때 직장에서 육십 세 부유한 고객을 만났습니다. 두 사람이 점점 더 많은 교류를 하면서 그들은 점차 서로에 대해 알게 되었고 서로를 호감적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남자의 아내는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다. 그는 나이가 많았고 젊고 예쁜 여자에게는 별로 관심이 없었다. 대신 그는 특히 송 여사의 끈기와 독립심을 존경했다. 그는 송 여사의 과거 경험을 알게 된 후로 그녀를 차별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특히 그녀에게 동정심을 느꼈고 혼자서 아이를 키우는 송 여사의 강인함에 감탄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한 뒤 남자는 송 씨와 아이에게 매우 친절했습니다. 특히 정서적으로 송 씨에게 크게 의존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부자의 허세가 전혀 없다. 그는 보통 송 씨와 아이들을 위해 맛있는 음식을 요리한다. 그는 송 여사의 경력을 지원하기 위해 송 여사에게 투자를 주도하고 그녀가 과감하게 새로운 프로젝트에 도전하도록 격려했습니다. 그는 종종 송 여사에게 젊을 때 더 많은 경험을 쌓으세요. 사업에서 문제가 생겨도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항상 당신 곁에서 당신을 지지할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송 여사와 그녀의 남편은 행복한 삶을 살고 있으며 주변 사람들은 특히 그들을 부러워합니다. 송 여사는 운명을 믿었고 과거의 고통스러운 경험을 통해 지금의 힘들게 얻은 행복을 소중히 여기는 방법을 더 잘 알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지금의 남편과 결혼한 것은 순전히 운명 때문이고 나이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세 여성의 경험을 통해 우리는 행복에 있어서 실제로 고정된 패턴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산마우가 유성우에서 말한 것처럼 나이, 경제 상황, 혹 심지어 지식조차도 파트너를 찾는 유일한 기준은 아닙니다. 이러한 조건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의 성격과 정신적 조화입니다. 마흔대 여성은 인생의 기복을 경험했습니다. 그들은 파트너를 선택할 때 더 신중할 것이고 자신에게 진정으로 적합한 사람을 선택할 것입니다. 예순대 남성도 인생의 기복을 겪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어떤 삶을 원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나이 차이가 큰 결혼을 선택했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아내를 지원할 것입니다. 행복은 다양한 형태로 찾아옵니다. 예를 들어, 인생에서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파트너는 기본적인 생활 요구를 해결하고 더 이상 생계에 대해 걱정하지 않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행복입니다. 당신의 재정 여건이 좋고 파트너가 당신에게 충분한 정신적 양식을 주어 따뜻함과 만족감을 느끼게 한다면 이것도 행복입니다. 모든 사람의 선택과 필요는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행복을 소중히 여기고 만족하는 법을 아는 것입니다. 행복은 남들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내 파트너와 함께 행복하고 편안함을 느낀다면 행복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의 삶을 살고 편안하게 사는 것입니다.